그러니까 내 연봉은 안 오르는데 막 물가 오르고 서울 집값 오르고
진짜 외롭고 쓸쓸해요. 왜냐면
자취 생활이 어떤지 제가 톡톡히 느끼실 수 있도록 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세 살 직장인입니다. 제 가장 큰 고민은 저도 독립하고 싶은데 참 쉽지 않아요. 한 달 벌어 한 달 생활하고 있고 이 나이 돼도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님께 빌붙어 사는 느낌만 들고 부모님은 말씀을 아끼는 건지 사실 몇 번 얼굴 마주칠 시간도 없지만 가끔 얼굴을 마주하고 밥을 먹을 때면 뭔가 죄책감도 생기고 무턱대고 나가기엔 정말 월급으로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무섭기도 합니다. 사실 대학 이후로 자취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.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집에 있다 보니 직장을 다니고 있는 내내 쭉 이렇게 지내고 있네요. 제 노력이 부족한 건지 일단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나가야 할지 말지를 못 찾겠네요. 진짜 평생 부모님 집에 얹혀 살고 있는 제 모습이 상상됩니다. 친구들도 그냥 나가라 하지만 그게 말이 쉽나요? 사실 제 주위 친구들도 많이 그렇게 하지만 아직 저와 같은 처지에서 사는 친구들이 많습니다. 진짜 어떻게 해야 독립할 수 있을까요?
너무 부러운 고민이다. <laughs>
인지도 자취하지 않아?
저 자취한 지 한 십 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 저 지금까지 월세 낸 것만 생각하면은 어, 너무너무 아까워요. 이미 집 샀을 것 같아요. <laughs>
진짜 나와서 살다 보면은 정말 숨만 쉬고 누워 있어도 다 돈이기 때문에 저는 독립 자체를 좀 추천드리지 않고요.
그다음에 한 달 벌어 한 달 생활한다고 하셨잖아요. 이거 혼나야 돼요. <laughs> 그만큼 씀씀이가 얼마나 크면은 한 달 벌어서 한 달 생활하시겠어요. 먼저 어, 소비부터. 독립보다는 독립을 나중에 하기 위해서 저축하는 습관을 먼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주택 청약 전 추천드리고 싶거든요. 주택 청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액수보다는 횟수가 중요하대요. 한 달에 이만 원씩만 네, 주택 청약 하셔도 상관없거든요.
혹시 어디 은행에서 나오셨어요?
주택 청약 홍보대사예요. <laughs>
네. 사실 이 사회가 우리를 독립 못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 싶어요. 돈이 그러니까 내 연봉은 안 오르는데 막 물가 오르고 서울 집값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저 같아도 독립을 쉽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꼭 돈 없을 때 생필품 떨어지잖아요. 진짜 아무것도 아닌 집에서 생각할 수도 없는 것들이 나오면 정말 필요해요. <laughs>
사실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 뭐 휴지, 샴푸, 바디워시 뭐 이런 걸 진짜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잖아요. 뭐 집에 가면 늘 밥 있고 독립하면 퇴근하고 오면은 밥 없어. 그냥 다 사 먹어야 되고 뭐 샴푸 없어 뭐, 뭐 빨래 돌리고 막 청소하고.
독립을 안 했다고 죄책감 느끼시지 말고 부모님한테 어떻게 하면은 잘해드릴 수 있을까 이걸 더 고민하셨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부모님한테 용, 용돈을
독립하는 거 진짜 너무너무 돈 아까운 일이에요. <laughs>
정말 제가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는 조금이라도 적금을 하시는 게.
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불 꺼진 집이 정말 싫어요.
맞아요. 진짜 그, 음.
특히 겨울에 추울 때는 아무도 없으니까 냉골이잖아요.
음. 맞아요.
진짜 <laughs> 외롭고 쓸쓸해요. 왜냐면 보일러를 하루 종일 틀어놓고 갈 순 없으니까.
그러면 또 난방비가 이십만 원 가까이 나오거든요. 근데 부모님 이십만 원 드리는 게 낫지 않으세요?
맞아. 똑똑하다.
독립하겠다는 생각보다는 돈을 먼저 모으겠다고 그런 계획을 먼저 세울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부모님한테 죄책감을 느낄 시간에 부모님한테 어떻게 하면 잘해드릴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만약에 독립을 정말 너무 하고 싶으시다면 집에 계실 때 엄마를 도와서 집안일을 우선 다 해보세요. 이렇게 자취가 힘든 거구나. 혼자 사는 게 너무 이렇게 힘든 거구나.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. 아, 이분도 한번 예친으로 부를까요? 아, 저희 집에 와서 가사를 한번 해보세요. 제가 아, 예, 예.
<laughs> 집안일 시키는 거예요?
자취 생활이 어떤지 제가 톡톡히 느끼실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네, 저희를 한번 찾아오시면 <laughs> 힘내시길 바래요.
화이팅! <laughs>